Мне кажется порой, что солдаты с кровавых не пришедшие полей не в землю нашу полегли когда-то, а превратились в белых журавлей. Они до сей
막둥이 말이야.
예, 형님.
어제 방송국 가서 전지현 사인 받았다며.
<laughs> 예, 형님.
가져와.
형님.
가져오라고 했잖아!
형님!
방송국에서 연예인 사인이나 받고 네가 건달이야!
형님!
빠박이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소세지 먹습니다, 형님.
너 지금 형 앞에서 뭐 하는 거야?
소세지 먹었습니다, 형님.
형은 말이다, 중학교 때부터 윗사람들한테 예의가 발랐지. 형이 나온 하류 중학교 가면은 김준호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?
형님, 하류중학교 저 하류중학교 나왔습니다, 형님.
우리 막둥이 우리 하류중학교 후배였구나.
예, 형님.
진작 얘기하지. 형 하류중학교 12회야.
구회입니다.
빠박이.
예, 형님.
일어나.
왜 그러십니까, 형님?
일어나라고 했잖아.
왜 그러십니까, 형님?
형이 일어나라고 했잖아!
이유를 말씀해 주십시오, 형님.
저기 저 소녀 말이야. 응? 저기 저 소녀. 아주 아름답지 않네.
형님, 제가 어제 최신형 핸드폰 하나 장만했는데 형님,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으시죠.
됐어.
한 장 찍으십시오 형님.
안 찍는다고 했잖아!
형님, 막둥이가 오랜만에 부탁하는 건데 들어주십시오 형님.
진짜 원하니?
부탁합니다 형님.
우리 빠박이 봐서 한 장 찍자 그럼.
감사합니다 형님.
감사합니다.
형님, 포즈 잡으시고 형님 찍습니다.
막둥이 빨리 찍어라 막둥이. 형님, 형님.
하나, 둘. 예, 자 빼달라고. 예.